밥 먹어. 많이 먹어. 생선, 너는 너의 일을 하고 나는 백수다.
아, 저기 저랑 통화하신 분이시죠? 아, 그 친구분께서 술 많이 드셨어요.
친구는 아니고 견주인 것 같네요. 배타미 씨, 배타미 씨.
응. 얘가 여기 왜 있어? 너 나 따라다니니? 왜 따라다녀? 내가 그날 잘했니?
<laughs> 진짜 못하는 말이 없네. 정신 좀 차려요. 에?
아, 왜, 왜 입막아? 백수는 말할 자격도 없냐?
얼마예요, 여기?